부모님이나 어른들이 하는 말들이 정말 가슴 깊게 들어올 때가 종종 있습니다. 제가 이 나이가 되니까 어른들이 하는 말이 정말 맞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해보고 있는데요. 또 이제 교수님이 중간중간 수업 시간에 얘기했던 내용들이 여러분들 마음속에 들어왔던 학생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오늘 아침에 생각했던 내용들을 여러분들과 잠깐 공유하면서 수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학생들한테 나는 왜 이런 말들을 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할 수 있는 말 중에서 조금 성숙한 말들은 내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을 때, 그리고 내 인생에서 가장 낮은 곳에, 그리고 아주 서러운 상황에 처해져 있을 때, 그때 정말 많은 고민과 생각들을 통해서 본인만의 인생관에 맞닿은 sentence들을 종종 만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런 생각들이 결국에는 말로 나오면서 행동을 하고 여러분들의 인생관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이제 두 가지 말이 있는데요. 둘 다 고생이라는 단어가 좀 들어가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도 알고 있는 것처럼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정말 살아보니까 고생은 젊어서 했을 때 가장 값지고 멋있는 것 같아요. 젊어서 할 수 있는 게 많고 체력도 좋을 때 물론 내가 다른 것들을 할 수도 있겠지만 내 꿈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갔던 그 고생들이 결국에는 여러분들한테 정말 무한한 가능성과 좋은 성과들을 가져다 주는 것 같고, 두 번째 제가 좋아하는 거는 저희 부모님이 해주셨던 말인데, 고생했던 것들은 결국엔 흩어지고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결국엔 자기 인생에 남는다는 말을 저는 믿고 있습니다. 지금 내가 이 상황에서 이거를 꼭 해야 돼? 라고 생각을 하더라도 결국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했던 모든 것들이 결국에는 인생을 조금 더 풍부하게 만들어주는 경우들이 많았습니다. 예전에 교수님 수업에서 이런 얘기 했었어요. 선명한 꿈이 있으면 실천 플랜을 적고 구체화시키십시오. 더 높은 곳으로 시선과 기준을 잡아보십시오. 진짜 승부는 혼자만의 시간에서 결정이 되니까 자신의 시간과 돈을 가장 의미 있고 가치 있는 곳에 투자하십시오. 이런 내용들을 얘기를 했었는데, 사실은 이런 내용들을 우리도 알고 있고 교수님도 알고 있지만 여전히 잘 생각만큼 되지 않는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중국, 일본 이런 나라들이 인재가 많은 나라이기 때문에 인재의 싸움이에요. 하나를 도전하려고 그러면 경쟁률이 엄청 세죠. 승무원은 되려고 하면 경쟁률 센 건 여러분도 알고 계시겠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더 억울한 상황들이 많잖아요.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부에 대한 의지를 불태우고 있고 이미 의지는 충분하고 명확한 꿈도 있고 목표도 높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력하지 않고 실천을 하지 않아서 하루하루 본인을 자책하면서 보내는 시간들도 꽤 있을 겁니다. 이런 나태한 자신과 싸우는 과정을 저는 인생관이라고 생각해요. 세상에 많은 성과들을 이루면서 사는 사람들이 많았잖아요. 그런데 결국에는 본인이 하고 싶지 않은 공부, 본인이 좀 재미없다고 생각하는 그런 과정들을 즐기고 나태한 자신을 좀 채찍질하면서 결국에는 걸어갔던 사람들이 꿈을 이뤘다고 생각을 합니다. 공부라는 거는 사실 단순하게 진짜 공부가 아니라 본인의 신념과 꿈, 그리고 행복과 좀 관련이 있다고 생각해요. 매번 수업 시간에 말씀드리는 것처럼 부정적인 감정을 어떻게 처리하느냐, 부정적인 마음들을 어떻게 이겨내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인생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열등감이라는 감정이 있다면 열등감이 있는 사람들은 본인이 되고자 하는 그 모습들이 너무나 확고한 사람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본인이 되고 싶은 모습이 굉장히 멋있고 그 모습들이 확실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과 자꾸 비교하고 열등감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런 부정적인 감정들을 결국에는 본인화 시켜서 내가 빨리 그런 이루어내겠다 라고 다짐하는 사람들은 결국엔 부정적인 감정을 잘 이해하는 거지만 그거에 대해서 마음 아파하고 고민하고 막 자책하고 이렇게 되면 결국에는 아무것도 본인한테 남지 않게 되는 겁니다. 인생을 살면 희노애락이 벌어지겠지만 부정적인 감정에서 내가 어떻게 딛고 일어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인생의 근육이 좀 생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 부분들을 잘 이용하셔서 여러분들의 꿈을 좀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튜브 보는 거 너무 재밌고 게임하는 거 재밌고 온라인으로 쇼핑하는 거 너무나 신나잖아요. 그런 마음들 잘 알고 있고 저 또한 나태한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목표들이 있고 해야 될 일들이 있는데 안 하게 되는 걸까요? 저는 이거를 도피했다고 생각하는 게 제일 맞는 것 같아요. 내가 지금 오늘 해야 되는 중간고사에 내가 있고 또 과제가 있고 토익 공부가 있는데 그것을 이루지 않고 유튜브를 했다는 것은 결국에는 내가 그 상황을 모면하고 싶어서 도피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피하지 마시고 조금 목표를 위해서 당당하게 걸어가시는 모습이 더 좋으실 것 같고 체력도 마찬가지예요. 수업을 들으려고 하면 또 영어 공부를 하려고 하면 체력이 좋지가 않죠. 근데 체력적인 문제도 있지만 정신적인 문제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내가 마음이 끌리는 일은 결국에는 체력도 뒷받침을 해줍니다. 내가 정말 하기 싫으니까 마음이 이끌지 않으니까 그 체력이 뒷받침이 안 되는 거지, 체력적인 부분들도 마음이 끌리면 체력도 분명히 따라와서 여러분들을 도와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결국에 교수님이 하고 싶은 말은 도망쳐서 도착한 성공은 없고요. 도전은 언젠가 무언가를 남긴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학생 중에 다이어리를 쓰는 친구도 있고 인터넷에 있는 스케줄러를 쓰는 친구도 있지만 오늘 해야 될 to-do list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그것들을 하지 않고 또 유튜브를 하고 다른 것들을 했을 때 계속 나를 자책하는 경우들이 많죠. 나는 오늘 이것도 왜 못했을까? 이렇게 본인을 기죽이는 삶을 사는 것보다는 결국에는 몸을 움직여서 좀 도전을 해보고 to-do list를 다는 못하겠지만 반 이상을 좀 지어보는 그런 라이프 스타일을 갖게 되면 몸이 오히려 개운할 겁니다. 몸고생보다 더 힘든 거는 여러분들이 남기는 후회일 거예요. 후회를 많이 남기면 남길수록 인생은 행복하지 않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부터라도 여러분 스스로 나를 감동시키는 삶을 좀 살아보시면 얼마나 좋을까요? 내가 스스로 감동을 할 수가 없는데 어떻게 면접관을 감동시킬 수 있을까? 오늘부터 하루하루 나를 감동시키고 후회를 남기지 않는 하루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면요. 교수님이 예전에 그 면접에서 엄청 많이 떨어졌을 때가 있었어요. 근데 그때가 채용이 엄청 많이 났을 때고, 뭐 한꺼번에 막 두세 개가 떨어지는 경우도 있었고, 또 내가 정말로 절실하게 준비했던 항공사가 뭐 서류도 되지 않을 때도 있었고, 복합적으로 마음이 너무 힘들었을 때 마침 4월이었고 벚꽃이 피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어떤 느낌이었냐면 내가 벚꽃을 보는 것 자체가 사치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런데 너무 예쁘니까 또 벚꽃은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벚꽃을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 나무에 꽃들이 열리는데 어떤 꽃은 만개해서 활짝 피어져 있고, 어떤 꽃은 이제 막 피어나는 꽃이 있고, 또 어떤 꽃은 이거는 피게 되는 건가? 뭐 잠재력을 전혀 모를 것 같은, 아예 필 가망을 안 보이는 뭐 봉오리도 있었습니다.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아, 결국에는 꽃은 피는데 시기가 다 다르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렇지만 결국에 꽃을 피우려면 여러분들 준비를 하셔야 돼요. 어떻게든 얻어 걸리는 삶은 없습니다. 고생한 만큼 반짝거릴 수 있고 고생한 만큼 필 수 있는데 그 시기를 조금 더 낮추는 것도 저는 여러분들이 하는 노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승무원 취업, 승무원 면접 너무나 어렵죠. 하늘의 별 따기라고 하고 승무원 고시라는 말도 있습니다. 그만큼 되기가 굉장히 어렵고 경쟁률이 센데 취업 굉장히 어렵습니다, 교수님. 네, 맞습니다. 취업 굉장히 어려워요. 하늘의 별 따기라고 하죠. 그런데 다시 얘기해보면 전 이런 말을 들은 적이 있어요. 하늘의 별 따기인데 결국에는 따기만 하면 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을 걸고 해볼 일이 있다면 하늘의 별 따기라도 열심히 노력하셔서 별을 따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고 있는 모든 노력들과 내 인생을 존중하는 모든 마음들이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하늘의 별을 딸 수 있는 그런 용기를, 그리고 그런 시기들을 만들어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